우리 기지가 털린다. 위험해요. 여기 온다. 잡았다. 여기 또 와요. 먹었당.
공격에 당했다.
<laughs> 야, 들어왔어? <laughs> 내려온다. <laughs> 내려온다.
구동장치 손상.
우와, 먹었다. 여기 또 있다. <laughs> 파티가 열렸어요. 아니래요.
공격에 당했다.
파티가 열렸다.
기관총 준비 완료.
어유, 어유.
공격에 당했다.
나이스. 바쁘다.
기관총 준비 완료.
바빠, 바빠. 비켜. 다 잡은 건가? 아니야, 또 있어.
공격에 당했다.
아니네요, 아니네요, 아니네요.
탄약수 기절.
아, 쉽게 안 죽네. 얘 누구길래? 내가 갈 때까지 못 죽이고 그리야. <laughs> 역시 티거다. 여기서 일단 점령을 하고. 아, 보라. 내 거 어떡하지? 나 폭격 맞았어.
아군이 지역을 점령했다.
나 폭격 맞았어.
총준비 완료됐다.
아군이 지역을 점령했다.
지도상 위치에 주의하라.
쌀을 내고 있네.
공중 지원이다. 목표 명중. 목표 명중. 공격에 당했다. 발사 완료. 목표 명중.
표시된 지역에 주의하라.
유후, 세대 잡아먹었다.
표시된 좌표에 주의하라.
저 속에서 안 나오겠다는데. 아, 여기.
먼저 7시 방향.
어이, 잡았다. 비행기 오는 소리다. 어우, 비행기도.
공중 지원이다.
지도상 위치에 주의하라.
있다, 앞에. 아, 내 밥들이 자꾸 오고 있어.
놈들을 더 압박해야 한다. 녀석들이 이기고 있다.
헌터야? 에헤이. 이히.